2021년 10월 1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레위기 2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레위기 2장은 구약의 5가지 제사 중에서 소제에 대한 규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제는 곡물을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인데 번제처럼 하나님께 제물을 불태워 드리는 예물이 됩니다. 히브리어로 소제는 민하인데 민하의 기본적인 의미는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소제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선물이라는 뜻이고 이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이라는 의미를 가진 고르반이라는 단어와 그 뜻이 통하는 것이죠. 소제는 세 가지 방법으로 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요리하지 않은 고운 가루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제단에서 태우는 방법입니다. 레위기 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여기서 유향이란 유향나무의 진액을 받아서 말린 것인데 그 유향을 태우면 하얀 연기와 함께 향기로운 냄새가 나게 된다고 합니다. 소제의 두 번째 방법은 구운 예물을 제단에 올려서 태우는 것인데 제사 드리는 사람, 예배자는 화덕이나 철판이나 냄비를 이용해서 예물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예물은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요리하고 그 위에 기름을 부어서 드려야 했죠. 레위기 2장 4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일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리고 세 번째 소제의 방법은 첫 수확물의 이삭을 제단에 올려서 태우는 것인데 제사 드리는 예배자는 첫 이삭을 볶은 뒤에 찢고 그 위에 기름과 유향을 더해서 드리게 됩니다. 레위기 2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첫 수확물을 소제로 바친다는 것은 그 수확물뿐만 아니라 예배자의 삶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하며 감사하는 의미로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헌금과 그 의미가 유사하다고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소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드려지게 되고 제사장은 예배자가 가져온 소제물의 일부를 기념물로서, 그러니까 상징적으로 불에 태워 하나님께 드리는 화제로 삼고 나머지는 제사장들의 몫으로 남겨두게 되죠. 레위기 2장 3절 그리고 2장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또 2장 10절입니다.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소제물의 일부를 기념물로 드린다라는 표현으로 보아서 제단에 올려 태우는 소제물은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전달될 수 있을 정도의 적은 양이면 충분했을 것이고 거의 대부분은 제사장들에게 돌려줬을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의 제사장들은 경제활동에 참여할 수 없었기 때문에 스스로를 부양할 수 없었고 그런 제사장들의 필요를 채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교회들이 성도들의 헌금으로 목회자들의 생활을 책임지게 되는 것과 그 맥락이 같다고 하겠습니다. 물론 오늘날의 목회자가 제사장이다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주셨고 또한 우리를 예수님과 연합하게 하심으로써 우리 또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제사장을 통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다만 하나님 앞에 드린 헌금이 교회의 운영과 목회자의 생활을 위해서 사용되는 그 맥락이 소제와 비슷하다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런데 모든 소제물에는 넣으면 안 되는 것과 또 반드시 넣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넣지 말아야 하는 것은 누룩이나 꿀이고 반드시 넣어야 하는 것은 소금과 기름입니다. 물론 누룩과 꿀도 첫 소산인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예물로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제단에 올려 태우지는 말아야 했죠. 레위기 2장 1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소제에 누룩을 넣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누룩의 특성 때문일 것입니다. 누룩은 발효작용을 통해서 빵을 부풀어 오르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이런 누룩의 기능 때문에 누룩은 변질 혹은 부패를 유도하는 존재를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룩은 우리를 변질되게 하는, 그러니까 죄를 짓도록 유도하는 잘못된 가르침이나 사상 같은 것을 가리키는 존재의 비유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잘못된 교훈을 누룩에 비교하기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그래서 바울도 고린도전서 5장 6절에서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진다라고 하면서 복음을 벗어난 잘못된 교리나 가르침을 경계하고 순전한 복음 안에 머물러야 한다고 권면하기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6절에서 8절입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또한 소제에 꿀을 금지하는 것은 꿀이 달콤한 음식을 대표하기 때문입니다. 꿀이 아무리 달아도 꿀만 먹고 살 수는 없죠. 영양이 부족해져서 결국에는 생명을 잃게 될 겁니다. 그래서 꿀은 일시적인 행복, 일시적인 쾌락을 상징하게 되고 이것은 세상이 약속하는 부와 명예, 쾌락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행복 대신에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하지만 자극적인 쾌락을 쫓아 사는 것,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소제물에 꿀을 넣지 말라는 것은 곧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6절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그런데 반대로 소제물에 반드시 넣어야 하는 것이 있죠. 바로 기름과 유향과 소금입니다. 첫 번째로 기름은 성경에서 성령님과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을 상징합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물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 그 자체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했었죠. 소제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결국 소제물 위에 기름을 붓는다. 이것은 예배자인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고, 이것은 사도행전 2장에 있는 성령 강림 사건과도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령 안에서 성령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그래서 또한 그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며 우리가 하나님 안에 영원히 머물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성령을 힘입어 성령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유향은 기도를 상징합니다. 시편 141편 2절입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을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또 요한계시록 5장 8절도 보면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제물 위에 유향을 놓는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겠다라는 의미인 겁니다.
또 세 번째 소금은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이며 소제물에서 절대로 빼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2장 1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소제물에 소금을 넣는 것은 소금이 가지고 있는 기능, 그러니까 부패를 방지하고 보존해주는 그런 특성 때문입니다. 소금의 그런 특징 때문에 소금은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 영원히 지킨다, 신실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소금과 언약을 연결하는 표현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금방 읽은 레위기 2장 13절에서도 소금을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이라고 했고, 민수기 18장 19절이나 역대하 13장 5절에도 영원한 소금 언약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민수기 18장 19절과 역대하 13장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또 역대하 13장 5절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소제에 소금을 넣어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과 하신 언약을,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 반드시 성취하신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언약을 성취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생명의 떡으로 오셨던 것이죠. 요한복음 6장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소제물이 되어 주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위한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에베소서 5장 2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 성만찬을 제정하시며 나를 기념하라 하심으로써 주님께서 우리의 기념물로서 향기로운 제물이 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누가복음 22장 19절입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결국 우리는 소제에 담긴 여러 가지 의미들을 통해서 소제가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또 우리가 누리고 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고백하는 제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소제에 담긴 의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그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나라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